제가 오늘부터 수업을 듣게 될 뮌헨대학교 독일어 수련원이 있는 역에 내려서 지금 가보는 중입니다. 너무 춥습니다. 저는 예전에도 이렇게 유럽에 여행을 왔을 때 창가에 저렇게 화분을 키우고 있는 모습을 보면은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나도 집으로 돌아가면은 내 창가에 화분을 두고 키워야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이 건물에는 발코니가 있는데 발코니마다 각 집마다 다른 모양의 화분들을 두었네요. 뮌헨대 독일어 수련원은 아마 이 블럭의 끝에서 좌회전을 하면은 있으니까 이 건물인 것 같습니다. 수업은 9시부터인데 지금 시간은 7시 40분입니다. 혹시나 헤맬까봐 일찍 왔는데 하나도 <laughs> 헤매지 않고 지하철도 딱딱 와가지고 전혀 늦지 않고 1시간 20분이나 빨리 왔어요. 그런데 저는 지금 배가 고프기 때문에 근처 카페에서 빵이랑 커피를 마실 계획입니다. 네, 학교는 여기 뮌헨대 독일어 수련원은 여기 이 건물이네요. 맞습니다. 저기에 뭐라고 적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아마 이 건물은 독일 유학생들이 쓸 수 있는 신청해서 접수해서 쓸 수 있는 기숙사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입구가 어디죠? 주소를 보니까 이게 맞는 것 같고, 알아둔 카페에 가보려고 합니다. 너무 추워요. 이렇게 추울 줄 몰랐어요. 오늘 수업 마치고 옷가게에 가디건이나 후드티 두꺼운 걸 사러 가려고 합니다. 네, 카페를 찾아서 가는 중입니다.
마켓도 문을 열었네요. 지도상으로 이 길로 쭉 가면 카페가 있다고 했는데 저 건너편에 마켓에 과일을 진열해 놓고 팔고 있습니다. 저 앞에 제가 찾는 카페가 있는 것 같아요. 줌으로 한번 당겨볼까요? 네, 저기입니다. 카페에 도착해서 카푸치노와 빵을 시켰습니다. 지금은 한 8시 30분 정도 됐는데 교실 문을 일찍 열어주셔서 먼저 들어와서 앉아 있습니다. 다른 학생도 한 명 와 있고요. 저는 창가 자리를 좋아해서 창가 옆에 앉았습니다.